예, 반갑습니다. 요번에는 남녘 남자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부를 하도록 한번 해보십시다. 예. 남, 역, 남. 남녘 남자는 이렇게 글씨가 쓰여지는데, 이것이 옛날에 그 고문자를 보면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었어요. 이렇게. 이것이 뭐냐? 이게 그 당시에는 씨족사회고, 그 당시에는 전쟁이 많았었던 그런 시절이기 때문에 어떤 그 마을에 위험이 닥치면은 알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예를 들어서 옆에 부족이 쳐들어온다 이래 되면은 이러한 넓은 마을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는 뭐 중심이 돼 있겠고, 예? 각 집들이 이렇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뒤에는 북쪽이 이제 산으로 이어져 있고요. 대개 가보면 이게 이쪽으로는 이제 물이 흐르는 이런 데에서 사람들이 기거를 하게 돼 있었는데, 뭐가 쳐들어온다 그러면은 알려줘야 되는데 뭐로 알려줘야 되느냐, 목소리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이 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을 걸어놓은, 이거 메어놓은 그 저기로 보고 이건 종으로 보면 되겠는데, 왜 남쪽으로 쓰였느냐? 대개가 이제 북쪽 이렇게 북으로 돼 있으면은 거의가 사람들이 북에 산을 놓고 남쪽에는 물이 흐르니까 남쪽에 거의 이제 생활을 하게 되는데, 아마 이쪽으로 사람들이 드나들게 되죠. 이렇게 마을 입구가. 아마 마을 입구가 드나드는 곳에 쳐들어오게 되면 이리 쳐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쪽 부위에서 망루라든 게 있고, 여기다가 종이 쳐져 있다, 종이 걸어져 있다. 이래서 여기 이 종을 때리게 되면 이게 다 모든 사람들이 대비를 하게 돼 있는데, 그래서 남쪽에 설치되어 있는 종이다 해서 남녘남이 된 것 같습니다. 비슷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그래서 남쪽이다 하는 것을 나타내게 되어 있고, 여기에서 우리가 특별하게 설명을 드릴 만한 그 뭐 남쪽, 그러면 남쪽의 반대는 북쪽이겠고, 여기에서 그 고사성 하나만 알고 이 남녘 남자는 넘어가도록 하십시다. 남, 귤, 북, 남귤, 북, 지. 예. 남쪽의 귤이, 예, 북쪽에 가면 탱자나무가 된다. 왜 그러냐면은 이 중국이라는 땅은 상당히 넓어요. 우리나라에 뭐 45배가 된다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있겠죠. 우리나라에 45배가 된다는데, 여기 이렇게 황하가 흐르고 여기는 양자강이 흐르는데, 여기가 중원이라고 그러고, 여기하고 여기가 기후 차이가, 예? 우리나라 같이 우리나라도 기후 차이가 좀 있습니다만은 이 중국에는 워낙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 여기서 자라던 귤나무가 이리 가면 탱자나무가 된다는 거죠. 기후가 변하니까, 기후가 차이가 나니까. 그래서 남쪽에 귤나무가 북쪽에 가면 탱자나무가 된다 하는, 그래서 고사성어를 가지고 남녘 남자는 대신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자, 그 다음에는 계집여자를 가지고 한번 풀어보도록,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한번 해보십시다. 계집여자가 어떻게 이렇게 써야 되겠죠? 계집여. 예. 이렇게 써야 맞나요? 여기가 좀 구부러져야 된답니다. 이렇게. 그래야 이쁘게 나온다. 그래서 계집여인데, 계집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은 우리가 하대하는 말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옛날에는 이게 높임말이에요. 집에 계신 분이다 이거죠. 그래서 나쁜 어휘가 아닌데 지금 사용이 하대하는 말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나쁘게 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집은 어디에서 나왔느냐면은 사람이 이렇게 무릎을 꿇고 앉아 있는데 두 손을 앞으로 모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로 처음에 이런 상태로 이루어져 가지고 이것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변했다고 나중에 변했다 하는데 이 변한 모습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 손을 다소곳이만 하고 있는 것을 표현을 했을까요? 자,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 당시 생활상을 우리가 보면은 의식주입니다. 의식주. 먹고 사는 것이, 근데 의는 여자분들이 집안에서 배를 짠다든가 하고 담당을 하고, 남자분들은 나가서 사냥을 한다든가 또한 농사를 지어 가지고 밥 먹고 살게끔 그러하는 생활상인데, 자, 남자는 어디 그 아비부자가 어떻게 해서 나왔느냐면은, 아비부자는 이 손에다가, 예? 돌도끼를 들고 가서, 예? 이 돌도끼, 이 돌도끼. 인류 최초의 무기는 돌입니다. 돌. 돌도끼를 들고 나가서 사냥을 한다든가 나무를 캐온다든가 나무 뿌리를 캐온다든가 했을 때 이게 아버지의 역할이죠. 아버지의 역할. 그래서 식을 담당을 했는데, 여자분은요, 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베틀에 올라앉아서 짜야 되겠죠. 예. 제 생각으로는 이게 베틀에 올라앉아 있는 모습. 여자분이 항상 무릎만 꿇고 있나요? 아니죠. 나이가 들어서 결혼을 하게 되면 물론 젊은 아가씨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그 집의 의를 담당을 하기 위해서 옷 의자입니다. 옷 의자. 예. 담당을 하기 위해서 베틀에 올라와서 배를 짜는 모습이 일상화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여자를 표현을 했다고 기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이것이 어미모의 바탕이 되죠. 이렇게. 이게 아이를 키우려면 여기 젖이 있어야 되니까 젖을 표현한 게 어미모죠. 어미모. 예. 이렇게 해서, 계집 여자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여자의 중요성을 여기서 한번 이 글씨에서 글자에서 한번 알아보십시다. 예. 이게, 편안한 한자죠. 편안한 한자.
자, 집에 계신 분이 집에 있으니까 편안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이렇게 여자가 셋이 모이니까 간사하다? 그렇게도 풀 수가 있습니다만은, 예, 제가 공부한 바로는, 자, 이분이 이 여자가, 여자 여자가, 계집 여자가 중심의 역할, 중심이라고 하는 뜻이 있답니다. 중심. 자, 이거를 가지고 풀면 이것도 풀려요. 이것도 바로 풀리고. 집안에 중심이 있으니까, 예? 편안하다는 얘기입니다. 이자는 중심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니까 어떤 중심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간사하다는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참고적으로 아시면은, 아, 집안에 중심이 있으니까 편안하다. 이게 뭐냐? 집을 나타내죠. 이게 집. 이게 집면이, 우리가 집을 짓게 되면은 이렇게 짓잖아요. 이렇게. 이것이 변한 건데, 제가 그 한자의 구성 요소 두 번째 시간에서, 예? 이 집하고 이 집하고 그 다음에 이 집하고 또 언덕칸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집 엄자입니다만은, 요것은 이 집은 완벽한 집이라고 그랬잖아요. 자, 벽면이 있는 집, 기둥이 하나만 있는 집은 뭐 물론 사찰 입구에 가면은, 예? 일주문 해가지고, 예? 기둥 하나로 만들어진 집이 없잖아. 있긴 있습니다만은 기둥 하나 가지고는 표현 안 되는 거고, 이거는 벽면이 다 있는 집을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것을 옛날에는 저도 처음에 배울 때는 간머리로 배웠었어요. 그러나 간머리라고 하는 것은 예명으로 알아두시고, 자, 이게 집면이라고 하는 정식 명칭으로 다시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요것이 들어가는 글자를 한번 몇 개 살펴보십시다. 자, 이렇게 하면 집가죠, 집가. 예, 그 다음에, 예, 이거는 집택이 되고, 선생님 댁 할 때는 댁자도로 댁으로도 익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집실이 되죠. 그 다음에, 예, 궁궐할 때 쓰는 집궁자도 되고, 예, 지부, 예, 집추, 우주죠, 우주. 만물이 깃들어 사는 우주. 이렇게 해서 모두가 집면에 집가, 집택, 집실, 집궁, 집우, 집주 모두 게 집자로 들어, 예, 집하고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두시면은, 예, 여기에서 이 글자에서 빨리 여러분들이 다음 또 공부할 때, 예, 저희가 되는 거고, 여기에서 여자분의 이렇게 여자분이 뭐 이렇게 해서 남자하고 여자가 있으니까 뭐 좋아한다. 참 이게 좋아할 호자잖아요. 좋아할 좋아. 이것을 아들자입니다. 아들자. 그러니까 아이자죠. 아이자. 여자가 아이를 안고 있으니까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에서 나온 아들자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자와 남자가 있으니까 좋다가 아니고 여자가 아이를 안고 있는 모습에서 좋아, 좋다 이렇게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자, 이 여자, 이 계집 여자가 음의 역할을 하는 글자를 적어 보십시다. 이건 너 여자입니다. 너 여. 어디에 쓰이느냐? 여의도. 예, 여의도. 지금 국회의사당이 있는데 여의도죠. 예, 여의도에 쓰이고, 그 다음에 불경에서도 많이 나오고 합니다만은, 예, 같을려죠. 같을려. 예, 같을려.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또 마음심이 붙으면은, 예, 같은 마음, 내 마음이나 네 마음이나, 그러니까 상대의 마음을 내 마음같이 해준다 해서 용서하다. 예? 용서할 서가 되겠습니다. 자, 예? 이렇게 해서 의미 역할은 좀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7시 8개, 9개. 여기에서 자, 해년자까지 마치고, 해년자를 여러분하고 함께 마치고, 그 다음에 우리 공간 능력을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한번 그거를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주위의 지인분들께서 너무 시간이 길으면, 한 강의가 길으면은 지루하니까 안 본다. 그러니까 짧게 하라 해서 짧게 하려고 보니까 <coughs> 너무 설명이 부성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요거까지 해년자까지 마치고 또 다음 강의로 넘어가도록 한번 해보십시다. <laughs> 지금 이게 여러분들 요즘 신세대입니다. 이게 물칠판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칠판. 저도 참 인터넷이 좋긴 좋더라고요. 찾아보니까 <clears throat> 화이트보드에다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 형광등 불빛에 반사도 되고, 그리고 글씨가 흰 바탕에 까만색을 가지고 글씨를 써보니까 이 캠코더가 잘 읽어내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흑판 생각을 해가지고 흑판을 찾다가 보니까 이런 물로 지우는 그런 칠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은 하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담이었고요. 자, 해년, 몇 년 몇 년 할 때 해년인데, 이 해년자를 딱히, 예? 어떻게 설명을 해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옛날 고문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이 벼화자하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일천천 천자가 여기에, 예? 들어간, 자, 해년자가 옛날에 고문자를 보면, 고문자를 한번 봅시다. 벼화자에 이렇게 일천천자가 들어간 것이 이렇게 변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 벼화자는 뭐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벼가 익으면 이렇게 고개를 숙이잖아요. 이 벼 알갱이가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파리가 있고 뿌리가 있는 형국인데, 이것이 정형화가 된 게 이렇게 해서 벼화자죠. 요 벼화자는 모든 곡물을 이제 총칭을 하죠. 그래서 이 벼화자가 들어가게 되면은 모든 곡물을 뜻하기도 하니까, 자, 요것은 그러면 이 벼라는 것은 어떻게 돼요?
예, 봄에 모를 심고, 예? 가을에 추수를 하게 되면은 1년이라고 하는, 예? 시간이 흘러가죠. 그런데 여기에 이 천자가 음의 역할을 해가지고 이게 해년자가 되는데, 이 천자는 뭐냐면은 사람의 형상에 하나, 이게 사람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게 사람. 사람의 형상에 1천, 하나 그어서 1천, 두 자를 두 개 그어서 2천. 옛날에는 이렇게 1천, 2천, 3천을 나타냈었는데 이게 이렇게 변형이 된 겁니다. 그래서 1천, 1000 벼화를 합쳐서 요것이 해년자였는데 이렇게 쓰려다 보니까 너무 복잡하고 세월이 흐르면서 이렇게 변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벼를 심어서 수확까지 하게 되면 1년이라는 세월이 흐르기 때문에 그것이 해년자가 됐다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자, 무슨 이제 연자가 들어가게 되면 무슨 임오년이라든가 임술년이라든가 뭐 이런, 그런데 사용되죠, 되겠죠. 그래서 이번 강의는 해년자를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는 여러분들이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때까지 공간 능력에 대해서는 어떻게 내가 설명을 못 드렸는데, 다음 강의에는 공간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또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십시다. 예, 감사합니다.